안녕하세요, 이동구입니다. 오늘은 이제 작업장에 판매전 하는 거 영상 찍어서 이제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층에 이제 올라와서 이렇게 일단 판매전 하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격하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맨 처음에 요 머그들, 요 머그들은 보통 뭐 한 보통 만 오천 원이에요 다. 요것들은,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 싶은 거를 캡처를 하셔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메일을 드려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제 예전에는 그냥 세일하면 제가 만 원씩 팔고 이랬었는데, 어, 요새 너무 물가가 많이 올라서 가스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너무 이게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만 원씩 팔았었는데 이제는 오천 원 올려서 만 오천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머그는. 그리고 이쪽에도 뭐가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그만, 요거는 이제 커피잔 정도 되는 머그예요. 요거는, 요거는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물이 들어가요. 삼백 밀리리터 정도 물이 들어가고, 얘네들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약간 이거, 요거는 이제 저거예요. 라떼, 라떼잔 정도 되는 거, 넙직한 거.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요건 제유예요. 제유. 요것도 뭐, 요것도 라떼 하시면 좋죠. 이런 모양도, 이런 모양이나, 요거는 장석유고, 요거는 제유예요. 요것도, 아이고, 요것도 라떼 하면 좋고, 요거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각 머그, 각침 머그들. 요거는 요번에 새로 만든 건데, 이거는 무광택, 아니, 광택류. 요것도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요것, 요것도 요번에 새로 만든 거예요. 요거, 요것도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약간 이제 불에 의해서 약간 변형이 되는데, 이것도 특이하죠?
요것도 만 오천 원. 요것도 라떼예요. 요거는, 요거는 그 동유예요, 동유. 그 다음에 요거는 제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만든 컵이에요, 이번에. 그 요거는 이제 손잡이가 동글동글한 손잡이로 만들었어요. 둥그런 손잡이. 요거는 광택유. 그 다음에 요거는 무광택유로 만들어 놓은 건데, 요것도 라떼 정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떼. 요거는 이제 카빙한 것들. 요것도 카빙한 뭐 그, 그 다음에 요것들은 제가 이번에 이제 요것도 많이 했어요. 요 몰라유 있고, 동유 있고, 무광택유약 있고, 그 와인잔도 있고, 그 다음에 저잔도 있고, 라, 아니 라떼가 아니라 디저트 잔, 디저트 볼 같은 걸로 여기다가 이제 뭐 오이나 이런 거 해도 되고, 디저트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같은 거 드셔도 돼요. 요런 것들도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요런 조그만 잔들은 두 개에 만 원이에요. 조그만 잔들은, 조그만 잔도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주로 이제 밥그릇, 그 다음에 밥그릇과 주로 이제 <clears throat> 앞접시 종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앞접시, 그 다음에 좀 오래 묵은 이런 애들도, 이런 애는 되게, 저는 이걸 되게 잘 쓰는데, 예전에 그 삼원가든이라는 고깃집에서 이걸 주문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주문을 하고 좀 많이 남은 거 있는데, 요것도 상당히 쓰기가 편해요. 요것도 만 오천 원. 요것도 라면 그릇이나 국수 그릇 하기 딱 좋거든요. 약간 팔자 그릇인데 이런 것들 이렇게 생겼어요. 요, 여기는 좀 이제 오래된 것들이고, 여기는 새로 만든 것인데, 요거는 이제 밥그릇, 요런 밥그릇, 아이고, 요런 밥그릇, 그다음에 국그릇, 요런 국그릇이에요. 요런 국그릇. 그래서 보시고, 요런, 요런 사, 밥그릇 조그만 것도, 요건 동유인데 되게 이쁘죠? 요것도 여기 만 원짜리가 있네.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사시고 싶은, 구입하시고 싶은 거 캡처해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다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여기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조금 이만 오천 원. 조금 큰 것들. 요거는 요번에 이제 새로 만든 국수 그릇 같은 것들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이런 것들. 이게 제 도자기에 보면 이렇게 이제 철이, 이런 것들이 이제 철이거든요. 철? 이런 것들이. 철이 많이 피는데 제가 흙을 약간 옹기토를 같이 섞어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안에 그런 것, 철분이 있어서 그런 철분이 온도가 되면 이렇게 피는 거예요. 철이 녹는 거죠. 이런 거. 요번에 이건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예전에 만들어서 많이 팔았던 이런 접시들, 동유 접시들. 얘도 <laughs> 아주 이쁘죠? 또 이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테이블은 다 이만 오천 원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시겠습니다. 요런 것들도 예전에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약간 묵직해요. 근데 플랫한 위에는 그냥 이렇게 편편한 접시예요. 이렇게. 이것도 상당히 쓰기, 쓰임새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들은 이만 오천 원. 요 테이블에 있는 것들은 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오면 이제 조금 더 큰 것들. 여기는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세트예요. 이렇게 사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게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게, 요거는 이제 몰라유고, 요거는 동유, 요거는 제, 저거네요. 제, 제유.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무광택유. 무광택유 가 있는데, 무광택유가 뒤에가 약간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뭐 불에 의해서 저렇게 된 거니까 저건 흠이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큰 접시도 있고, 여기도 몰라유도 또 세트가 있네요. 이런 것도 삼만 오천 원. 이쁘죠? 백토예요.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뭐 이래. 여기는 여기는 사만 오천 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내열토로 만든 뚝배기인데 약간 뭐 볶을 때, 커피 원두 같은 거 볶을 때 좋아요. 요거는 이제 뚜껑이 달려있는, 뚜껑이 있는 뚝배기들. 여기는 다 뚝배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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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다 뚝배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들도 다 그 저기예요. 뚝배기도 있고 뭐 내열이 되는 주전자들이 여기 있는 것들은. 요거는 오만 원들. 근데 이거 예전에 한번 어떤 분들이 사가셔서 뭐 깨졌다고 하시는데 그게 깨진 게 아닌데 하여튼간에 뭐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는 주전자와 주전자와 드리퍼예요. 드리퍼는 만 오천 원이고 주전자는 삼만 오천 원. 이것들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세트예요. 이렇게 드리퍼. 요거는 이제 동유고, 요거는 무광택유인데 동유가 옆에 있어서 이렇게 약간 붉게 된 거예요. 요것도 동유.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세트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쁜가요? <laughs> 여기 위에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 만 오천 원, 요거 삼만 오천 원이니까 오만 원이네요. 싸네요. 제가 그 거의 판매장에 파는 가격이 반 정도 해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하는 거예요. 요거 이제 밥그릇 같은 경우는, 사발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인가? 요거는 이만 원. 요거는 사발인데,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다 그냥 만 원에 드릴 수 있어요. 요, 여기 있는, 여기 일자로 된 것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머그들은 머그가 좀 커요. 여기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요게. 이게 시중에 파는 그 캔 맥주 오백짜리 있잖아요. 그거 하나 이제 딱 들어가요. 요거는 이만 원.
그 다음에 여기는 맥주잔이나 아이스크림잔, 아이스 커피잔으로 만들었는데 가볍고 좋아요. 요것도 이만 원. 이런 것들도 이게 이제 유약이 벗겨졌지만 나름 멋있어요. 요 안에는 동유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동유 옆에 이렇게 있어서 동유가 휘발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멋있죠? 여기 여기 얘네들도 약간 얘네들이 멋있게 벗겨졌어요. 이렇게 의도한 것처럼. <laughs> 의도는 안 했지만 이렇게 된 거. 요 뒤에도 이렇게 있고요. 뭐, 뭐 어떤 걸 보여주세요 이러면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나 맥주컵이 필요해요 이러면 맥주컵을 보여드리고 이럴 테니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요거는 조그만 조그만 실어 저기 이렇게 조그만 손잡이가 달린 컵이에요. 요거는 만 오천 원이에요 다. 요런 긴 접시 같은 게 요거 중에 한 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까지가. 요 접시, 여기도 또 접시, 긴 접시가 또 있는데 요거는 시가예요, 시가. 요것도 이만 오천 원. 나뭇잎 접시. 으쌰. 나뭇잎 접시도 이만 오천 원. 여기는 다 소개를 해, 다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말씀 접시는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글씨가. 요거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런 얘기고, 여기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들 부요하게 하고 이런 얘기고, 여기는 복 있는 자, 뭐 죄를 쫓지 않고 꾀를 쫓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이런 얘기예요. 여기는 항상 겸손하고 온유하며 이런 얘기고요. 요 주전자 이쁘죠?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laughs> 그리고 요것도 요건 사각, 요렇게 된 사각 적인데 요거는 오만 원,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그다음에 요, 요런 볼도 있어요. 넓은 볼. 요거는 진짜 국수. 요게 손가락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국수 그릇으로 딱 대접으로 딱 좋죠. 비빔 대접으로. 이런 것들. 요거 삼만 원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주전자들은 어, 여기 좀 위에 주로 좀 큰 주전자들이고 밑에 칸은 약간 작은 주전자들인데, 밑에 주전자들은 사만 원, 위에 주전자들은 요 한 팔만 원. 이쁜 것들 많아요. 요게 요번에 구운 거예요. 요번에 요거, 요거는 락구한 거고, 요것도 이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이제 조그만 차자, 차 드실 때 먹을 수 있는 잔, 잔들이에요. 여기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런 오만 원. 요 아이폰 스피커거든요. 아이폰 스피커는 오만 원. 이런 것들, 요런 소스 잔은 만 오천 원. 네, 드릴게요. 그리고 요 조그만 것들이거든요. 요거는 조그만 소스잔이에요. 요만한 거. 잘 보이죠? 요런 거는 만 원에 드릴게요. 요거 많아요. 이만큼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런 큰 항아리나 이런 항아리들 같은 거, 이거는 예전에 국전에서 특선 받은 거예요. 대한민국 국전에서. 이것도 뭐 문의하시면 제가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주걱이에요. 주걱을 제가 이제 했는데 색깔은 여기 세 가지예요. 두 가지인가? 이렇게 만 원입니다. 하나에. 동유, 여기는 무광택유인데 동유 애들이 날라가서 이렇게 된 거고, 얘는 몰라요. 이 주걱 좋대요. 안 붙어. 저게 안 붙어서. 아니, 밥풀이 붙지만 하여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밥솥에 뭐 플라스틱을 넣어놓는 것보다 좋죠. 요거는 두 개에 만 원이에요. 찻잔.
에스프레소 잔은 이것도 그냥 두 개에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는 항아리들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격을 여쭤 물어보시면 제가 가격을 하나하나씩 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항아리들도 있고, 여기 합이 있는 것들은 이렇게 합이거든요. 이거 요것도 있고, 어이, 왜 안 열려? 얘도 있고, 이런 애들은 사만 원. 여기 항아리들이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합이에요. 여기는 오만 원. 이렇게 된, 내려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계세요. 으짜! 요것들은 오만 원 정도. 여기 있는 항아리들도 요거는 요번에 한 편병 할 때 했던 것들이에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십만 원. 요런 것들은 오만 원. 요것들은 십만 원. 편병이 이쁘게 나왔어요. 얘는 확 가라앉았는데 그래도 나름 <laughs> 이쁘더라고요. 이게 바닥이 어떻게 됐냐면 보여드렸죠? 이렇게 됐어요. 이거 이뻐요. 여기도 항아리들이 있어요. 항아리들이 있고, 항아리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격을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큰 항아리예요. 그 다음에 사과는 삼만 원이에요. 이런 것들도 항아리 이쁜 것들이죠. 요 항아리를, 요 항아리는 제가 좀 좋아하는 항아리인데 요것도 있어요. 요것도 있고. 그래서 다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때 이제 제가 그 조명등 만든 건데, 이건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기는 제휴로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불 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십오만 원이에요. 요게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고 폭이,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건 주문하시면 제가 만들어 드려요. 십오만 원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거는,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소리가 잘 나도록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릴 수 있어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삼만 원이에요. 풍경이죠, 풍경. 제가 쓴 글씨를 붙여서라도 뭐 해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판매전은 제가 이제 만든 거 해서 판매를 하시, 하는데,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신 거를 저한테 댓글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피드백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이제 문의드리고 사진을 보내드리고 이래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세 번째 이제 팔고 있는데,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아무 문제 없이 잘 팔렸어요. 제가 이제 포장을 해서 드리는, 보내드리는 것도 아무 문제 없이 잘 갔고, 깨진 건 다시 제가 변-, 변상을 해드리니까 다른 물건을 제가 바꿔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택배 위험 같은 거는 뭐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해 주세요. 주문해 주시면 제가 한 삼 일 안으로 보내드립니다. 요런 접시도 괜찮아요. 요런 접시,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어디 손님 왔을 때 좀 좋은데 약간 좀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이런 커다란 볼 같은 것도 괜찮은데, 이런 것들은 제가 재고 정리 차원에서 십만 원에 드릴게요. 이런 볼이 꽤 있어요. 넓은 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저한테 따로 문의하시면, 이런 것도 넓은 볼이거든요. 이것도 코발트 볼이고, 이 코발트 이게 지금 먼지가 있어서 그러지, 이 먼지를 닦아서 이렇게 깨끗했어요. 이런 애들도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도 있고, 다해라고 하죠. 다해.
이렇게 올려서 할 수 있는, 차를 드실 때 여기서 이제 다 하고 뭐 이런 다 해 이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그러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